안녕하세요, 니리드입니다. 이번 돌연변이원은 팔십육 주차 공허의 출격 맵 삼중위협이라는 돌연변이원이고, 내용으로는 삼종족이 같이 공격한다는 컨셉이고요. 내용은 레이저 천공기, 적 아몬의 레이저 천공기가 등장하게 되는데 스-, 스완의 그것과 같은 레이저 천공기고요. 그 다음 재앙, 적 감염된 테란이 지속적으로 적 건물에서 시작돼서 아군 기지로 공격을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그 다음 궤도 폭격, 태양, 암, 아둔의 창, 그 궤도 폭격과 같은데 개수가 많고 느리게 떨어지는 대신 일정 간격으로 떨어지는데 느린 대신 여러 개가 일정 간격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이번도 십칠 주차와 같은 재탕 돌연변이원이 되겠습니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선 안 됩니다.
일단 극초반 방어는 스투코프에게 맡기고요. 필요하면 공세에는 우리가 과충전을 써줘야 돼요. 가스 두 개 올려주고요. 두 개는 살짝 빠른 타이밍에 가는 거긴 한데 일단은 올린 대로 가봅시다. 그리고 벙커가 완성이 됐으니까 과충전으로 멀티를 먹을 준비를 조금씩 염두에 두고 있읍시다.
안 좋은 일인가요?
일단 완전히 극초반에 오는 감염된 테란의 공격은 어쩔 수 없고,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꺼서 가속 옮겨주고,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그 다음 요거 부수고 요거까지 부수시겠죠. 공세 상황 봐서 써주도록 합시다. 써줍시다.
프로토스가 우리를 막고 있다.
딱 공격 받는 거에 써주면 베스트네요.
놈들을 처치해. 연구 완료.
그리고 생각보다 오래 가기 때문에 저렇게 남습니다. 갈량 하나 더.
팔다리 우습게 보지 마.
보지 마라.
예, 예.
뭐냐?
자, 알라르크를 물려주는데
내가 감시하는 거다. 군주에게 무슨 일이?
조금 위험하긴 해요. 이게 회복이 안 되는 놈들이라.
나의 의지대.
아니네? 회복되네? 얘들은 되네. 적수를 해가지고
내 검이 적수를 만난다.
이러면 안 위험해요.
될 것이다.
해주고
아, 그래. 이 결정이 나의 의지대로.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승천의 사슬에 따라 될 것이다.
음.
나의 의지대로.
이렇게 적당히 맞아만 주고 빠지면 되고요.
내가 감시한다. 아, 이 결정이 그리 될 것이다. 승천의 사슬에
알라르크가 체력 회복이 되긴 되는데 그렇다고 억지로 맞아줄 만큼은 아니라서
내 날 어떻게 숨기겠?
이런 것만 조심해 주시고 테크 올려줍시다.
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어쩔 수 없이 과충전 썼고요. 재련소 완성되면 저쪽으로 보내봅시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사실 이쪽을 뚫어놓는 게 좀 더 좋은데 일단은 갔으니까 어쩔 수 없고
그리 될 것이다. 승천의 사슬에 따라.
저거부터 없애고
아, 그래.
이러면 체력 그냥 다 차죠.
이 결정.
쉴드 업그레이드, 그 다음에 캐논 몇 개 지어줍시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
저건 과충전을 쓰는 수밖에 없겠어요.
내 바람대로. 동맹이 공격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내 구조 너보단 잘 싸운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어, 설마 자비를 기대한 건 아니겠지?
키포인트는 미는 거를 잘 써주는 거예요.
칼디리의 젤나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과 압도적인 힘을 제일 먼저 찍어주는 게 제일 좋고요, 당연히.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
네, 여기까지 써주고 계속 옮겼다가 한 대 맞았어.
내가
어, 아프다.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그러면 회복이 되고요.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응, 아니야.
도망치기 전에 내가 박살내주지. 이 결정에 도움.
이렇게 체력 많은 애들 죽이면 차는 양이 워낙 많아서 조절을 잘 해주시면 됩니다.
나의 신선의 사슬에 따라
물론 너무 쳐맞으면 힘들겠죠.
그래, 더 큰 결정에
아니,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잠깐만.
내 바람에 적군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
이렇게 그냥 써주고요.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은.
해주고 해킹을 반대로 해주고,
어떻게
씨, 안 돼야 저게 안 부서져요. 저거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맞으면 터집니다.
내 물론 물론 적을 기다리는 건 오로지 파괴뿐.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
요거 가속 옮겨주고 공업.
말해.
벙커를 안 옮겼네요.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옮겼으면 어쩔 수 없고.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내 파병체제의 훌륭한 경비병 역할을 톡톡히 해내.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수치스럽고도 비겁한 최후로군.
어이구, 체력 까졌는데?
내 부족 너보단 잘 싸운다.
정신폭발 사거리 늘려주고요.
네 청원
벙커를 전진 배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큰일 났네요. 건물이 있으면 좋겠네. 먹어주고 이제
내 목,
조금씩 조금씩 스택을 쌓아줍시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내 목숨을 공주님.
업그레이드 해주고 저건 뭐 상관없고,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음, pylon 늘려주고요.
목표가 도망치게 두어서는 안 된다.
저기도 캐논 몇 개 더 지어줍시다. 벙커 조금 더 앞에 지-, 지으면 좋은데
내 시간을 낭비하지.
이런 거 조심해주고요.
이제 블랙스가 내 명령을 따.
들리면 메인 병력 먼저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내 목숨을 군주님.
혹시라도 스택 쌓인 승천자가 한 서너 대 동시에 맞고 중반 퇴근해버리면 곤란하니까 밀어버리고,
군주에게 무슨
지금은 좀 참았다가 정신 폭발로 도망 못가게 해줍시다.
놀랄 건 없다. 그냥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도망치는 적을 처치한다. 꽤 익숙한 느낌인걸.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아니 잠깐만,
목숨을 군주님.
이 아저씨들? 이 타이밍에 나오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내 시간 뭐냐?
아니죠. 이렇게 이러시면 안 됩니다.
내 시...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스턴 업그레이드 해주고,
내 목숨을 군주님.
얘들은 당연히 스택 쌓고 시작하면 좋아요.
군 뭐냐? 죽음의 함대가 대기 중이다.
충전 쓰긴 좀 애매하고
네 결정에 동의해. 내 시간을 낭비하지. 날 어떻게 슬프게
보내주고, 음, 얘는 알라라크 쪽으로 찍어주고요.
네 청원을 말해라.
미네랄이 많아 보여도 먹기 시작하면 생각보다 순식간에 없어져요, 저 미네랄들.
차원호 두 개가 가동됐습니다. 목표는 양쪽으로 향하는 왕복선 편대가 탈출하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말해라. 뭐냐?
아니 갑자기 확 생기는 건 뭐야.
그리 돼.
가지고
검이 적수를 만났다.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부숴버려라.
요거는 저거 부수러 온 거라 병력이 안 많죠.
숨을 군주님. 내 말해라.
죽여주고
그리 될 것이다.
막아주고요. 저게 메인 병력이니까
군주에게 무슨 일이냐? 감시자의 생명이 내 생명력을 채우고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부대 지정 바꿔주고
사령관.
이게 탈다림의 방식이다. 그 누구도 살려두지 않지.
빼주고요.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다 막았고
무자비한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
가속 바꿔주고요.
아주 통지를 개시하라. 물론 내가 필요.
됐고,
음?
이제 광신자 최대한 최대한 모아줍시다.
내 목숨을 군주님께. 군주님의 적을 공격해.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우, 그래. 먹잇감을 추적하는 것도 나름 재미가 있지. 내가 필요하게.
싹 죽여버리고,
아, 그래. 내 시간을 낭비한 군주에게 무슨 일?
잠깐 봅시다. 이런 거는 최대한 안 맞아야 돼요. 광신자는 맞아도 되는데 나머지들은 생각보다 그렇게 튼튼한 건 아니라서.
물론 내가 뭐냐. 말해.
이 녀석의 이름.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짱짱 그래, 놀러 와야지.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저들은 싸움 상대를 잘못 골랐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다 정리가 됐죠. 이제 생존자 스택 추가로 다 쌓아주고요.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광신자 쌓고 방업 공업 밀어내는 거리를 올리는 것도 좋아요.
내 뭐냐? 날 어떻게 섬기겠다.
이제 거의 마지막 공세인데
군주에게 무슨 내 목숨을 군주님.
저쪽 정리하러 갑시다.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내 병력들이 모두 처리할 것이다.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이쪽에서 나오는 공세에 뒤치기 안 당하는 거.
말해.
아까 한번 당했죠. 원래 알면 안 당해야 되는데 엄청 높게 당해버렸죠. 네, 지나가면서 그리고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이거는 별로 안 많은 병력이고,
부숴버려라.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잘 자라.
아, 그래. 이 결 군주에게 무슨 일이냐?
주고 처리를 해주고요.
뭐냐?
저거는 과충전이 남아있어서 죽었죠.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후. 이제 마지막 공세만 막으면 끝이 나게 됩니다.
괜한 초보적인 전략이라니. 놈들에게 더 나은 전략을 기대했건만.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뭐야, 분노 수호자 한 기 잃었었나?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대기를 하고 있죠.
날 어떻게 숨?
이제 좌우에서 먼저 나오는데, 나오는 왕복선을 먼저 처치하게 되면 가운데에서는 안 나오게 됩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야.
우직하게 먼저 보내려는 곳이 존재하기 때문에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아, 그래. 이 결정을
차원호 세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막아주고요.
무슨 일이냐? 말해라. 물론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개 너무한데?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방법을 소개해.
뺍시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날
그냥 무시하고 부숴버린 다음에 막고 모아서 올려보봅시다. 네, 막았네요. 이렇게 막아주면 끝이 나게 됩니다.
날 어떻게 숨기겠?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사실 중간에 생존자를 한번 잃었어도 나머지 생존자들이랑 같이 해서 무난하게 막았죠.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좀 일찍 잃게 돼가지고.